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상반절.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말씀 제목은 25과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 10장 14절 말씀.
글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겼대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 군대도 이기고 여리고 성도 무너뜨렸대요. 게다가 아이성까지 다 정복했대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천하무적이에요. 곧 있으면 가나안에 사는 우리와도 싸우려고 할 텐데 우리는 이제 어떡하죠? 보나마나 우리는 지게 될 텐데.
이렇게 합시다. 이스라엘 백성을 속여서 우리를 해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게 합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쳐들어올까봐 다급해진 기브온 사람들은 거짓으로 멀리서 온 것처럼 꾸미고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를 찾아갔어요.
저희는 당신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주 먼 나라에서 찾아왔어요. 저희를 종처럼 여기시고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당신들이 멀리서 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모습을 좀 보십시오. 먼 길로 오느라 가져온 빵도 곰팡이가 생기고 신발도 다 낡았습니다. 옷도 많이 낡고 빵에도 곰팡이가 생긴 걸 보니 멀리서 온 것 같긴 한데 이를 어쩌면 좋을까? 그래, 좋소. 우리 평화롭게 지내기를 약속합시다.
기브온 사람들과 약속을 맺은 지 3일이란 시간이 지났을 때였어요.
아니, 당신들 아주 멀리서 왔다더니 가나안에 살고 있다는 게 사실입니까? 실은 저희가 두려워 거짓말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은 것을 뒤늦게 알게 됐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약속이었기 때문에 없던 일로 할 수는 없었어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저희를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요? 저희가 이스라엘과 평화롭게 지내기로 약속한 소식을 들은 다른 가나안 사람들이 힘을 합쳐 저희에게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우린 당신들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맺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가서 싸우겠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이 난 곳으로 달려갔어요. 전쟁터에 도착한 여호수아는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외쳤어요.
해야, 달아, 그대로 멈춰라! 와, 이겼다! 이겼어! 적들이 물러갔다! 우리가 이 싸움에서 승리한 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야! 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야. <laughs>
친구들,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또 그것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을 닮은 우리도 이웃과 한 약속을 꼭꼭 지켜야 해요. 그렇게 하기로 꼭꼭 약속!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늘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하나님처럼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꼭꼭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